암은 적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살리기 위한 마지막 생존 체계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저는 계속해서 안드레아스 모리츠, 인도 아유르베다 의학의 대가이신 안드레아스 모리츠 선생님의 아유르베다 의학이 말하는 천연치유요법, 그 중에서도 특별히 많은 암 환자들이 왜 반쪽짜리 치료밖에 되지 않는지, 암을 없애고 암을 제거하고 더 이상 암이 재발되지 않기 위해서 대증요법, 특별히 수술이나 항암이나 방사선 같은 대증요법을 시행하면서 내 몸에서 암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원하지만 오히려 그러한 대증요법을 통해서 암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제거한 암보다 더 빠른 속도로 신생 암세포가 부활하는 것을 보면서 이제 현대의학은 하버드나 또는 로마린다 의학에서 lifestyle medicine이 지금 많은 암 환자들에게, 그리고 많은 난치병 환자들에게, 그리고 많은 만성질환 환자들에게 이제 질병의 근본적인 회복과 처치가 필요한 것이지 증세만 억제하는 땜빵 치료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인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안드레아스 모리츠 선생님은 암은 죽을 병이 아니고, 암은 몹쓸 병이 아니고, 암은 여러분을 bothering하는, 괴롭히는 아주 괴물이 아니라, 암은 질병이 아니라 내 몸의 마지막 생존 전략이라는 것을, 그래서 암에 대한 올바른 시야를 가져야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반쪽짜리 치료가 아니라 다시 병 주고 약 주고 병 주고 약 주고 항암하고 수술하고 지지고 제거하고 잘라도 또다시 1년 안에 재발하고 전이되고 재발하고 전이되고 이러한 그러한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완전한 근본적인 radical remission 상태에 들어갈 수 있는 일체의 비결들을 제시하고 계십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서론과 여러 가지 닥터 조 선생님의 또 주한경 선생님의 추천사나 또는 안드레아스 모리츠 선생님의 서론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이 책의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짧게 살펴보고 지나가겠습니다. 자, 암은 무슨 병이 아니다? 여러분들의 암은 죽을 병이 아닙니다. 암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한 생존 전략이라는 시야의 전환이 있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반쪽짜리 치료밖에 할 수 없다는 사실을 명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암은 적이 아니라 여러분의 친구입니다. 여러분의 몸속에 있는 그 독소와 박테리아를 암이 붙들어주지 않으면 여러분은 그것 때문에 돌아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암이 그것을 붙들어주고 잡아주는 역할을 하면서 몸에 지금 좋지 않은 세균들이 있어요. 바이러스가 있어요. 이대로 가면 위험합니다. 이대로 가면 생명이 위험해요. 라고 주는 시그널이지, 신호체계이지, 이것이 여러분을 죽이고자 하는 그러한 괴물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제 시야의 올바른 전환을 통해서 여러분이 진정한 여러분의 병에서 회복되는 사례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먼저 이 책에 보면 여러 가지 부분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먼저 캡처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의 힘 중에서 You are a cancer. <laughs> 어떤 예를 들어 많은 사람들이 당신은 You are a cancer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cancer가 예, 암이기도 하지만 별자리에서 게자리라는 뜻도 있습니다. 물병자리, 게자리 할 때 You are a cancer 그러면 당신은 이 별자리 중에 게자리입니다. 게자리군요. 그런데 하얀 <laughs> 가운을 입은 의사가 여러분들에게 You are a cancer 하면 당신은 암입니다. 자, 그러면 이 의미에 따라서 <laughs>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인생이 뒤집어집니다. 왜냐하면 아, 이제 나에게 남은 시간이 없구나. 난 몹쓸 병에 걸렸구나. 난 죽을 병에 걸렸구나. 이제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남은 생애를 어떻게 정리해야 되지? 막 온갖 생각들이 여러분을 지배하게 됩니다. 말의 힘. 짧은 순간에 암이라는 단어는 누군가의 인생의 전부를, 존재 전체를 흔들 수 있습니다. 세상에 누가 혹은 무엇이 이 한 글자에 한 사람의 삶과 죽음을 통째로 관장할 만큼 위대한 힘을 부여했을까요? 아니, 정말로 암이 그런 힘을 갖고 있기는 한 것일까요? 암 진단 이후에 따른 엄청난 치료 과정과 함께 암이 죽음의 질병이라는 우리 공동체와 사회의 잘못된 믿음이 서구 사회에서 현재와 같이 급격하게 암을 확산시키고 재발시키고 전이시키는 책임이 있는 것은 아닌지 말의 힘 중에서 나온 부분을 캡처했습니다. 두 번째, 암, 그렇다면 해답은 어디에 있는가 라는 부분에 있는 부분을 한번 캡처해 보았습니다. 의학계의 암 이론의 주요 결함은, 주요 문제점은 뭐냐면 암 환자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는 암을 제거하고 자르고 지지고 진압해야 한다고 가정하는 게 바로 암을 회복시키지 못하는 가장 심각한 문제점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최근까지 거의 모든 과학자들은 암을 치료하고 진압하지 않는 한 암은 급속하게 성장하고 확산해서 필연적으로 그 환자를, 그 암에 걸린 환자를 죽일 수밖에 없다는 의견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실이다? 사실이 아니다. 사실이 아니다. 암의 아주 유명한 전문가이신 트리스티 박사님은 수많은 최고 과학자들의 연구에 의해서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아무런 문제 없이 심지어 그것을 인지하지도 못한 채 온갖 종류의 암을 지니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진단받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암을 지니며 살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암은 그래서 해답이 어디에 있는지 여러분들이 살펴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승리를 하긴 한 것 같은데 항암 치료의 우울한 승리는 곧 재발 전이, 재발 전이. 그럴 수밖에 없죠. 자, 현대의학에서의 암 치료 성공률은 가장 미약한 플라시보 반응보다 훨씬 낮은 결과를 보일 정도로 우울한 수준이다. 겨우 7%만 완치되는. 여러분, 플라시보 이펙트에 대해서 아시죠? 플라시보 효과. 제가 약리학 첫째 시간에 우리 교수님이 테리우스처럼 생겨서 제가 인상적이기도 해서 모든 약은 독약이다와 함께 플라시보 이펙트를 배운 기억이 납니다. 플라시보 효과는 뭐냐면 예를 들어 진짜 약이 있고 예를 들어 감기 환자에게 진짜 그 바이러스를 퇴치할 수 있는 진짜 약이 있고 이쪽에는 정말 밀가루처럼 무익무해하고 아무 맛도 없는 가짜 약이 있습니다. 그 세균과 바이러스를 퇴치할 수 있는 전혀 약효 성분이 없는 가짜 약이 있을 때 환자에게 진짜 약과 가짜 약을 때로는 약사도 알지 못하면서 그 약을 처방했을 때 그 약이 내 병을 낫게 한다는 믿음에서 치료의 효과가 일어나는 것을 심리적인 위약을 플라시보 이펙트라고 합니다. 플라시보 효과. 예를 들면 그 뇌 기저신경절이 괴사돼서 생긴 파킨스 질병 아시죠? 참 안타깝죠. 자, 파킨스 환자들은 이제 자기 몸으로 이 신경이 마비돼서 이렇게 손으로 이제 옷을 단추를 채울 수도 없을 정도로 이제 그렇게 마비가 되는데, 파킨스 환자의 중요한 그 결함은 뭐냐면 그 뇌 신경절이 괴사되어 있기 때문에 L도파라고 하는 도파민이 진정한 치료제입니다. 그래서 파킨스 환자에게 진짜 치료제인 도파민과 가짜 치료제인 밀가루처럼 무익무해한 가짜 약을 주었을 때 이 파킨스 환자가 이것이 도파민인 줄 알고 먹은 파킨스 환자에게서 치료 효과가 놀랍게 비슷한 사례로 이루어지는 걸 보면서 의학계에서 이 플라시보 이펙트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신약을 개발할 때 신약에 대한 그 효능을 알기 위해서 주로 많이 하는데요. 이렇게 암 치료 성공률이 현대의학에서 암 치료의 성공률이 플라시보 반응보다 훨씬 낮은 결과를 보일 정도로 우울한 수준인데 겨우 몇 프로? 암 환자들이 수술하시고 항암하시고 방사선 30회, 50회 하시는데 평균적으로 몇 프로만 완치되고 있다고 여기 말씀하십니까? 몇 프로요? 7%만 완치되고 있습니다. 7%. 여러분 어떻습니까? 높은 비율입니까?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예, 않죠. 자, 게다가 7%라는 치료 성공률조차 병원에서 제공한 치료 행위의 결과라는 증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특별한 치료가 없었더라도 그 정도의 성공률이 나왔을 수가 있어요. 실제로 암 치료를 하지 않았을 때 오히려 완치율이 높기 때문에 그것이 오히려 더 그럴듯하게 보입니다. 일시적으로 암세포가 줄어드는 것을 보장하는 약물 치료는 믿을 만한 치료법이 아니고 오히려 환자들의 생명을 담보로 하는 위험한 도박에 가깝기 때문에 항암 치료의 우울한 승리는, 지금 여러분들은 내 몸에 유방에 암이 있습니다. 유방의 왼쪽에 암세포가 있습니다 하면 왼쪽에 있는 유방을 잘라내면 끝나는 줄 아시는데 암이 생기는 환경은 그대로 놔둬뒀기 때문에 이 유방을 아무리 잘라내고 다 잘라내도 계속적으로 암이 생기기 때문에 내가 잘라내는 암세포보다 다시 신생되는 암세포가 훨씬 많기 때문에 이건 결코 진정한 승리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네 번째, 그러면 암은 어떻게 진행될까? 면역체계는 왜 암세포와 협력해서, 왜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우리 몸에서 암세포를 제거해줘야 되는데 왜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더 크고 많은 종양을 자꾸 만들어낼까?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왜 그래요? 하나님께서 이 쓸데없이 이 암세포를 여기다가 이렇게 놓으신 게 아니라 암은 내 몸을 괴롭히고 bothering하고 나를 죽이게 하는 질병이 아니라 내 몸이 마지막으로 주인님 제발 정신 차리셔야 돼요. 이 잘못된 생활습관에서 식습관에서 스트레스 받고 뚜껑 열리는 거 이거에서 좀 제발 해방되셔야 돼요. 다시 건강한 사이클로 회복하셔야 됩니다. 하고 우리 세포에서 이 암세포가 붙들어주는 거예요. 이 암이라는 게 붙들어주지 않으면 그 노폐물과 독소들이 림프로 혈관으로 들어가서 온몸이 퍼져서 죽어버리기 때문에 그 암이라는 형태로 암세포에서 붙잡아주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암은 질병이 아니라 내 몸이 살아남고자 하는 생존 메커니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올바로 이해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계속 이 재발되고 전이되는 안타까운 그런 사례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몸은 치명적인 발암성 물질과 신진대사 노폐물들이 림프액과 혈액에 녹아 들어가서 결국은 심장이나 뇌 그리고 생명유지에 필수적인 위나 간이나 신장이나 이런 데로 치명적인 발암성 물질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암이 탁 붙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만약 이 암이 암세포로 붙들어주지 않고 있다면 이게 여러분들의 장기로 치명적으로 들어가서 그대로 사인도 없이 여러분들이 위험한 사태에 빠지기 때문에 암이라는 암세포라는 어떤 신호 메커니즘을 통해서 얘가 여러분들을 살리도록 마지막 생존 치유 전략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올바로 인식하셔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암은 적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살리기 위한 마지막 생존 체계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암세포를 죽이고 자르고 제거하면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암세포를 제거하고 자르면 여러분의 생명이 더 위태로워진다는 사실입니다. 암세포가 생기지 않도록 여러분의 환경을 바꾸어주면 암이 스스로 녹아 없어진다고 뜰스티 박사가 이야기합니다. 우리 다음 장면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암이 어떻게 진행되는가 이 사실에 대해서 살펴보셔야 되고요.
가공식품과 음료 중에 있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식습관을 바꾸면 암에 걸릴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 우리 하버드 의대는 가르쳐주지 않는 건강법의 저자이신 켈리 터너 박사가 Radical Remission이라고는 한국판 번역은 Radical Remission은 이라는 책의 저자이신데 그 책의 한국판 번역은 하버드 의대는 알려주지 않는 건강법에 보면 말기 암 환자들이 말기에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렇게 건너오는 단계의 공통적인 사례, 치유 방법 9가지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그 중에서 2가지는 뭐였냐면 식습관이었습니다. 천연치료제를 활용한다든가 가장 중요한 것이 내 몸에 암을 유발하는 잘못되어 있는 음식, 흰쌀, 흰밀가루, 흰설탕, 고도로 정제된 정제유로 기름에 볶고 지지고 튀기고, 이게 진짜 산 음식이 들어가지 않고 죽은 음식이 여러분에 들어가서 혈관을 막고 여러분의 세포의 독소들을 만들기 때문에 여러분이 질병에 노출되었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말기 터미널 환자들이 급진적으로 완전히 근본적인 치유가 일어난 것의 가장 중요한 사례가 첫 번째, 식단을 바꾸는 것입니다. 식습관을 바꾸면 암에 걸릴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고, 만약 이미 암에 걸려 있더라도 종양을 영구적으로 축소시키는데 암을 동면 상태로 만드는데 과일식이 얼마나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 산음식으로 811 요법으로 여러분들의 식단을 바꾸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캐치하셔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암에서 해방되고 더 이상 이 만성질환에서 해방되는데 식습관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여기 보니까요. 모든 악성암의 몇 프로가 발병 원인이다? 60% 이상이 어디에서 온 병이에요? 예, 그래서 히포크라테스가 한 유명한 이야기가 있죠. 음식으로 고치지 못하는 병은 약이 쓸데가 없다. Let food be thy medicine, medicine be thy food. 음식이 곧 약이 되게 하고 그 약이 곧 음식이 되도록 먹는 식생활로 여러분들이 개선하셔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암을 예방하는 식습관은 여러분이 암에 걸릴 위험의 3분의 2 이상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데 있어서 식습관의 개혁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영양가가 하나도 없는 정크푸드, 영양학자들이 이야기하는 empty calorie, 영양가 하나도 없는 빈 쓰레기 식품. 그래서 치킨을 먹고 흰쌀을 먹고 기름에 튀기고 지지고 볶은 음식을 먹고 피자를 먹고 뭐 파이를 먹고, 여러분 입맛에는 땡기는데 여러분의 세포는 나에게 음식을 주세요. 산 음식을 주세요. 죽은 음식 말고. 내 혈관에 병들게 하는 죽은 음식 말고 정크 싫어, empty calorie 싫어, 나에게 산 음식을 달란 말이야 라고 부르짖는 이 호소가 여러분들에게 질병으로 사인이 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근본적으로 치유하시는 데 있어서 암을 예방하는 식습관은 우리가 암에 걸릴 위험의 3분의 2 이상을 효과적으로 제거해 주는 것이라는 사실. 특별히 가장 성공적으로 암을 예방할 수 있는 식습관은 어디에게서 찾을 수 있다?
<laughs> Pesco? Auto vegetarian? <laughs> 자, 채식주의자들에게서 암을 예방할 수 있는 식습관. 왜냐하면 그 콜린 캠벨 교수님이나 그 The China Study에서 질병 예방의 그랑프리라고 불리워지는 많은 과학자들과 암 전문가들이 어떻게 하면 암이 생기고 어떻게 하면 암의 증식을 멈출 수가 있고 어떻게 하면 그 암에서 해방될 수 있는지를 연구하고 연구하고 연구하다 보니까 수많은 시간들을 연구하다 보니까 결론은 암의 스위치를 껐다 내렸다 껐다 내렸다 하는 중요한 특정한 발암물질을 발견했는데 그것이 여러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시는 치킨, 돼지고기, 삼겹살, <laughs> 예, 우유, 계란, 흰쌀, 흰 밀가루, 흰 설탕. 그러면 뭐 먹어요, 부원장님? 여러분이 하늘마을에서 살아있는 음식 드시고 계시잖아요. 이제 영양가가 하나도 없는 쓰레기 식품 말고 여러분의 세포가 나에게 산 음식을 달라고 부르짖는 그 음성. 우리가 암에 걸렸을 때는 우리 몸이 부르짖는 것입니다. 뭐라고 부르짖냐면 내 몸에 살아있는 영양소를 주세요. 더 이상 나를 죽이게 하는 음식 말고요. 이런 우리 몸의 호소에 여러분들이 민감하게 되셔서 다시 건강을 회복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